몰래카메라를 설치해가지고 도어락 비밀번호를 찍어서 침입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비밀번호를 아무리 설정을 해도 가 털린 거는 해커가 마음만 먹으면 뚫리더라고요.
아, 우리 집도 그거 되는데?
대부분의 아파트가 다 될 겁니다.
왜 본인이 불안해하세요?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해킹이 당한 대부분의 원인이.
안녕하세요, 한석준입니다. 프로파일링 일상의 그림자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국내 프로파일러 1호 권일용 교수님, 그리고 해커 노말틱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첫 번째 질문으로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보이스피싱이 정말 요새 너무 많고 너무 정보를 빼가는 경로도 다양해서 놀라운데, 아니 요새는 하다 하다가 내 집 앞에 와 있는 택배를 가지고 뭘 빼간다면서요? 뭘 빼가는 거예요?
소위 현관 피싱, 그러니까 택배가 한 대에 떡 와 있는 거죠. 주문하지도 않은. 그런데 표면상에 주소 같은 게 들어있고 전화번호가 있으면 주문하지 않았던 어떤 물건이 와 있을 때 확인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개인정보가 이제 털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왜요? 어떻게요?
자, 여기 제가 주문하지 않은 택배가 와 있습니다. 어디예요? 무슨 아파트입니다. 몇 호시죠? 몇 호입니다. 전화번호는 일단 찍혀 있죠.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벌써 이 몇 마디에 거주하는 분의 이름, 전화번호가 넘어갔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뭐 보이스피싱을 하는 사람이 연락을 해가지고 아파트 관리소에서 전화를 한 것처럼 몇 동 몇 호에 사는 누구시죠? 라고 하면 피해자를 속여서 범죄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러면 뭔가 잘못된 택배가 온 것 같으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실 그냥 그대로 둬야 돼요. 이게 잘못 배달이 됐으면 가져갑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피싱하려고 냅둔 거니까 안 찾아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경찰이 차라리 신고를 하거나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연락을 해서 특정한 장소에 놓아두거나 아니면 경찰이 와서 확인을 하거나 이런 방법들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참 요새 택배를 많이 시키다 보면 사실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와 있으면 그냥 내가 시킨 거겠거니 그러고 열어보게 되는 그런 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열어보게 되면 너무나 황당한 물건이 들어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요.
신문지만 들어있다든지 돌멩이가 들어있다든지 이렇게 되면 거기 있는 전화번호로 내가 전화를 걸어서 확인을 하게 되죠. 다양한 방식으로 전화를 유도하는 이런 피싱이라고 봐야 됩니다.
요즘 정말 뉴스를 보면 이상한 사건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 현관 피싱 같은 사건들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문 앞에 도대체 뭐가 있을지에 대해서 조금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도어락을 누르고 있는데 뒤에 누가 있다든지 혹은 어디 내가 안 보이는 자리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번호를 본다든지 그런 뉴스도 있었잖아요. 실제로 이 도어락을 노리는 범죄가 많이 일어납니까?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여성, 그다음에 이제 고령자처럼 사회적으로 보호받기 어려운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요. 범죄자들이 생활 동선을 미리 가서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경우에는 집 앞에 갔을 때 불이 켜지는 이런 보안등 센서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몰래카메라를 설치해가지고 도어락 비밀번호를 찍어서 침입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죠. 결국은 수시로 바꾸거나 아니면 허수를 사용하는 경우들도 좋은 방법이에요. 1, 2, 3, 4가 내가 출입하는 번호라고 한다면 그 앞에 여러 숫자를 눌러요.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 끝에 1, 2, 3, 4만 누르면 열리게 돼 있어요.
오.
그래서 만약에 사람들이 뒤에 있거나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되면 여러 버튼을 누르고 나서 하는 경우들도 가능합니다.
허수 이야기 해주셨는데 이게 사실 쓰는 것만 딱 쓰고 끝내면은 그곳이 좀 닳거나 혹은 지문 패턴이 남잖아요. 근데 그냥 띠디디딕 하고 마지막에 이제 자기 비밀번호 이걸 좀 습관화하면은 처음엔 좀 불편할 수 있어도 습관이 되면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습관이긴 한데 현관 도어락을 쓸 때 항상 가리고 쓰거든요. 근데 아무도 없을 때도 저는 가리고 해요. 근데 이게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해킹 기법 중에서는 숄더 서핑이라는 기법이 있어요. 어깨 너머로 훔쳐본다. 근데 어깨 너머로 보는 숫자 6자리 8자리는 사실 충분히 외울만 하거든요, 해킹 기법에. 그래서 저는 도어락을 누를 때는 가리는 습관이 되어 있어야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 가리거든요.
사건 수사에서 보면 빌라나 이런 곳들은 계단 위에서만 봐도 비밀번호를 다 볼 수 있어요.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화소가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이걸 당겨서 보는 경우들도 있어요, 심지어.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항상 가리고 비밀번호를 누르는 이런 시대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이미.
요즘 기술이 발전해서 스마트폰으로 도어락을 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스마트폰으로까지 열리면 해킹은 혹시 되지 않을까?
네, 물론 가능합니다. 방금 이야기하신 게 이제 스마트 도어락 이야기 하신 거거든요. 근데 요새는 도어락도 점점 똑똑해지다 보니까 알아서 혼자 열리는 기능도 만들어 놨습니다.
알아서 열린다는 게 무슨 말이죠?
네, 혼자 그냥 띠리릭 하고 열리게, 그렇게 말이 안 되는 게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희 아파트만 해도 월패드에서 문 열림을 누르면 그럼 문을 열어줍니다.
아, 네네네네네.
현관까지 나가지 않아도.
네네.
근데 혹시 저희 2021년에 월패드 해킹 사건 들어보셨나요?
기억납니다. 집안에 카메라 막 보고 했던 거.
네, 맞아요.
네.
그때 월패드가 해킹돼서 카메라로 사생활이 유출되었다. 사실 거기에 초점이 맞춰졌었는데 일부 월패드에서는 출입문까지 컨트롤 가능했었기 때문에 사실 이 월패드가 털린 거는 해커가 마음만 먹으면 문도 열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네요.
우리 집도 그거 되는데?
네. 아마 대부분의 아파트가 지금 다 될 겁니다.
왜 본인이 불안해하세요?
참 그러네.
아니, 저희 집은 고장났는데 이게 다행인 거예요?
그래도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 월패드 해킹 사건 때 알려졌는데 해킹이 당한 가장 큰 대부분의 원인이 사람들이 비밀번호 설정을 안 해놨던 거예요. 보통 저희가 아파트 딱 입주하면 월패드 쓰는데 뭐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있나? 상상도 못 하잖아요. 근데 이 월패드가 처음 딱 설치가 되면 제조사가 정해두 초기 계정들이 기본 세팅되어서 돌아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면 먼저 그것부터 바꿔야 되는데 그대로 둔 상태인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해커들이 이걸 해킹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제조사에서 알려준 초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그냥 넣어서 들어갔던 거죠.
근데 그게 다 들어갈 수 있었던 거군요. 아무도 안 바꿨으니까.
네, 거의 대부분 들어갔던 거죠.
아니, 그건 진짜 안 바꿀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이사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냅둘 것 같거든요.
혹시 집에 와이파이 기기도 쓰시나요?
네, 씁니다.
혹시 그 와이파이 기기에도 관리자 계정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그래요?
와이파이 기계 뒤에 비밀번호가 있잖아요. 비밀번호가 되게 어려워요.
어렵죠.
그래서 아, 이러면 해커들이 못 뚫겠다 생각하고 그대로 내비두고 사용하시는데, 사실 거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들어가면 그 기기를 관리하는 관리자 계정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보통 admin의 비밀번호가 admin 혹은 패스워드예요. 이제 해커들은 그냥 들어가서 그 기기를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아, 갑자기 뭐 화날라 그래. 저 집에 가서 해볼까요? admin의 admin?
아마 분명히 제가 사실 여기에도 예전에 촬영을 왔었는데 한번 해볼까요 해서 여기 공유기기를 들어가 봤거든요. 되더라고요.
너무 무서운데요?
그래서 사실 그런 기본적인 것만 지켜도 불안에 떠실 필요는 또 없습니다.
그럼 관리자 계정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는 이제 월 패드마다 또 달라서 집에 가면 이제 월 패드 제조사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월 패드 세팅 방법 이런 거 검색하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스마트폰으로 도어를 여는 이 기술을 해킹한 그런 범죄 사례가 있습니까?
어디 해킹 사건이 있었다라고 이제 보도는 확인된 건 없는데, 가끔 이제 해킹 컨퍼런스라든가 정보보안 이런 컨퍼런스에서 해커들이 자, 이런 거 됩니다라고 시연을 하면은 항상 이제 단골 주제입니다. 항상 뚫리더라고요. 그 발표장에서 띠리릭 열리는 거 보여주고. <laughs> 그런 취약점들을 이제 해커들이 찾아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그런 취약점들을 패치를 합니다. 제조사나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들이. 그럼 업데이트를 내놓으면 저희가 할 의무는 그때그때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거죠.
아니, 도어락 업데이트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스마트 도어락이라고 하면은 앱으로 보통 관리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앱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라고 알림이 올 거예요, 보통. 그럼 그것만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소위 말하는 최소한이 된다는 얘기네요.
네, 맞아요. 가능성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교수님은 또 대한민국의 1세대 프로파일러시지 않습니까? 직업병처럼 이런 집이나 이런 동네나 이런 거는 좀 위험하겠다라고 보시는 게 있습니까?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것들은 우편물이 쌓여 있다든지 현관문 비밀번호도 이렇게 후라시로 밤에 비추어 보면 어떤 패턴이 보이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것들도 활용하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담장이 높거나 폐쇄성이 높은 곳, 이런 것이 범죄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담장이 높으면 오히려 범죄의 대상이 됩니까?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가 간과해왔던 건 범죄자들이 과연 어떤 것을 보느냐인데, 담장이 높으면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했잖아요. 범행을 저지를 때도 보이지 않아요.
범죄자가 마음이 편해지는군요.
오히려 침입만 한다면 훨씬 더 범죄가 용이했던 거예요.
그래서 도시 설계 같은 이 CPTED의 개념들을 보면 담장을 다 허물기 했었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도착해서 집 앞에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갈 때까지 아이의 동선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오히려 범죄 예방이 됐던 거죠.
아니 그러면 아파트 1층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밖에서 노출이 돼 있고 집 내부가 보이고 뭐 이런 점 때문에 범죄에 취약한 게 아니냐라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었는데 정반대네요?
사생활이 지나치게 노출되지 않는 장치들, 뭐 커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준비가 되어 있다면 오히려 1층 같은 경우에는 감시자가 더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범죄자들이 노리는 건 어떻게 보면 에어컨 줄이 굉장히 두꺼워요. 이걸 타고 고층에 침입하는 게 훨씬 더 범죄자들 입장에서는 좋아요. 그래서 이제 단지 공동주택들은 그런 침입할 수 있는 도구들의 여러 가지 장치를 하죠. 예를 들면 가스배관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철판을 붙여가지고 뾰족한 침대를 박아 놓는다든지 기름을 발아 놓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침입을 차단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본질적인 대응은 아니에요. 뾰족뾰족한 것을 만들어서 붙여놨더니 두꺼운 장갑을 또 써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좀 차단할 수 있는 것들 자꾸 개발이 되어야 되겠죠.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CCTV 같은 것들도 설치를 하면 좋고요.
요즘은 현관 CCTV를 설치하는 경우가 많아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 조금 움직이면은 바로 녹화가 시작된다든지 아니면 뭐 불이 켜진다든지 소리가 난다든지. 근데 사실 이런 것만으로 범죄자가 위축이 될까, 이게 예방이 될까 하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그 CCTV가 있다고 해서 당장 범인이 체포되는 것도 아니고 신원이 밝혀지는 것도 아닌데 굳이 CCTV를 왜 자꾸 다루라고 하느냐라고 하실 텐데, 이건 심리적으로 범죄를 저지르거나 일탈 행위를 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도구예요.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연쇄살인 사건 중에 유영철이라는 연쇄살인범이 있잖아요. 그 유영철이 범행을 저지르다가 중간에 도주하는 과정에서 뒷모습이 찍힌 CCTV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걸 경찰에서 공개 수배를 했거든요. 범죄가 4개월 동안 멈췄어요. 그게 왜냐하면 이게 어디서라도 내가 찍힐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에 수사팀에서 추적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만큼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이 CCTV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아, 저는 그 현관 CCTV가 이거 설치하는 거가 과연 뭐 도움이 될까 했더니 범죄자가 봤을 때는 저게 CCTV가 있으니까 저 집 가지 말자라고 생각하게 되는군요.
실제 범죄를 저지르고 집을 물색하러 다닐 때도 여러 범죄자들이 일단 CCTV부터 확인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 담장보다는 심리적인 담장이 되는 거죠.
그냥 담장은 도움이 별로 안 되는데 심리적인 담장은 오히려 도움이 되네요.
그렇죠.
이거 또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 집의 현관을 정말 확실하게 어떤 기술적으로 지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있습니까?
일단은 대표적인 예시가요. 요즘 많이 쓰는 LG U+에서 나온 우리 집 지킴이 도어캠 같은 장치들입니다. 이건 단순히 화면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요. 움직임이 감지되면 1초 이내에 자동 녹화가 시작됩니다. 근데 실시간으로 화면을 보면서 양방향 대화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가 있다거나 또 나이가 많은 분들이 있거나 환자가 있는 경우에도 많은 것들이 조치가 될 수 있는 상황이죠. 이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정보 저장에 보안 칩을 활용해서 정보를 안전하게 보관한다는 겁니다. 이게 해킹이 되면 안 되죠. 유플러스의 맘카, 그다음에 도어캠 이런 것들은요, 2차 번호를 인증을 해서 데이터 전송 암호화를 통해서요, 보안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쓰는 3중 보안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 되면 전문 해커도 뚫기가 어렵지 않을까.
근데 이제 현관에 CCTV를 설치하는 거에 또 하나의 문제가 옆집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나는 안전한데 옆집 입장에서는 기분 나쁠 수도 있거든요.
이 시스템 내에 화면 내 마스킹 처리 기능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웃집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고요. 현관 CCTV를 설치할 때 우려되는 이웃집 불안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건데 궁금한 게 그 아까 정보 보안 칩이라고 했나요?
아, 네.
그게 뭐죠?
PUF라고 해서 Physical Unclonable Function. 사실 이게 물리적으로 복제할 수 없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면 이 PUF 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PUF 기능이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이 중요한 정보를 암호화를 할 때는 그 암호화 열쇠, 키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 키, 비밀번호가 만약 단어 형태라면 유출이 되었을 때 해커가 그걸 재사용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빼가기도 되게 쉽고. 근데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어떻게 하죠? 생체 인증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지문 정보, 홍채 정보 이런 거는 이제 빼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이 PUF 칩에는 칩을 공장에서 아주 정교하게 설계를 똑같이 만들어도 미세한 차이가 있거든요. 뭐 전하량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미세 전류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러한 차이들을 비밀번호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PUF 칩은 비밀번호 자체가 사실 그 칩 그 자체, 이 기기 자체가 탈취되지 않는 이상 중요한 정보가 유출되기는 쉽지 않은 좋은 보안 하드웨어입니다.
한 번 더 거기서 막아주는 거군요. 이 자체가 지문처럼 역할을 해서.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신뢰가 가네요.
그리고 이 IoT 기기를 고를 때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어떤 칩을 쓰느냐. 제가 방금 말한 PUF 칩이 내장되어 있으면 아, 그래도 조금 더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 제품 앞에 써 있나요? PUF 칩 내장 이렇게 써 있나요?
아, 이거를 전격적으로 홍보하는 것도 있겠지만 보통 그 아래 상세 스펙 같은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걸 보시는 것도 보안에 도움이 되죠.
자, 그러면 그 현관만이 아니라 이제 뭐 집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상당히 커졌고 아까 말씀하신 그런 해킹 사건도 실제로 있기도 했고요. 다른 나라에서 넘어온 홈캠들은 왜 이렇게 보안에 취약한 겁니까?
사실 대부분 이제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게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도 나오긴 하는데, 홈캠을 저희가 사면 아까 저희 공유기 쓰듯이 그냥 설치하고 접속되네, 끝입니다. 사실 거기에 들어가고 있는 아이디 비밀번호라는 것 자체도 저희가 모르는 경우가 예전에는 많았어요. 그래서 초창기의 웹캠들 같은 경우는 초기 계정으로 해킹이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이트가 있냐면 어떤 해커인지 자기 주장으로는 보안 전문가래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인터넷에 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비밀번호가 설정되지 않은 카메라들을 그 페이지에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1번 클릭하면은 다른 사무실이 보이고 이런 사이트가 지금도 있거든요.
그래요?
네, 근데 그 사이트 운영자는 보안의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다 라고 자기는 해킹한 게 아니라 들어간 것이다 <laughs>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뭐 묘하긴 한데,
그냥 자기 합리화를 하는 범죄자일 뿐이지요.
네, 근데 그럴 정도로 웹캠의 이제 초기 계정이 정말 중요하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웹캠, 여기에는 저희가 비밀번호를 아무리 설정을 해도 하드웨어 기기 안에 해커들 혹은 제조사들이 backdoor를 강제적으로 심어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디나 비밀번호 보안을 했다고 해도 마음만 먹으면 원하는 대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탑재해서 오기 때문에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을 빨리 찾아내고 제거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못 찾아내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요새는 홈캠을 여러 가지 용도로 쓰기 때문에 홈캠을 아예 쓰지 말라 그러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 같고, 뭐 LG U+의 맘카처럼 좀 보안에 관해서 철저하게 돼 있는 그런 제품들도 있지 않습니까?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이런 보안 설계의 핵심 포인트가 뭔가요?
핵심 포인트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국내 서버에 기반을 둔 클라우드 저장입니다. 두 번째는 카메라 렌즈가 완전히 가려지는 사생활 보호 모드. 이 두 가지인데요. 쉽게 말해서 홈캠을 선택할 때는 단순히 화질이나 가격 이런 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만든 장비고 또 어디에 저장되느냐, 그다음에 내가 얼마나 통제를 할 수 있는가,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맘카는 보호자한테 실질적인 신뢰와 통제권을 주기 때문에 저장과 통제가 한꺼번에 같이 일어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노트북에 달려있는 웹캠도 해킹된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래서 요새 왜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막았다 열었다 뭐 이런 장치들도 있거든요.
사실 이 노트북에 있는 카메라 해킹은 요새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많지 않은 이유가 노트북을 해킹하면 카메라를 원할 때 껐다 켰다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동작을 수행하는 악성 코드, 그러니까 그걸 포함시키려면 악성 코드 자체가 조금 무거워지고 티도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해킹도 트렌드가 조금 있는데 요새 트렌드는 필요한 것만 간결하게, 그래서 이제 infostealer라는 악성 코드가 있거든요. 정보를 훔쳐간다. 그래서 그 악성 코드는 그냥 딱 실행되면 아무것도 손을 안 대고 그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비밀번호, 중요한 credential들을 싹 다 모아서 공격자 서버로 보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런 악성 코드가 요새는 좀 더 유행이에요. 왜냐하면 더 가볍고 흔적도 잘 안 남고 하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당한지도 모르잖아요.
이렇게 해서 뭐 웹캠을 가져가든지 아니면 홈캠을 가져가든지 하면서 뭔가를 가져가면 그걸 또 다크웹에 막 유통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거 개인 차원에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사실 개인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건 해킹을 예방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해킹이 일어나고 나서 이 해킹을 수습하거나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 중에서 해킹을 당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혹은 이거 복구시켜주세요. 아니면 저 서버를 뭐 털어주세요. 막 이런 요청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런 희망은 오히려 피해자들한테 독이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해커들이 그 점을 또 악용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복구해 주겠다, 혹은 내가 저기에 불법 촬영된 거를 지워주겠다, 이런 서비스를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그분들 중에서는 이제 사기나 범죄자랑 한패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니, 그쪽 서버에 있는 걸 지워주겠다는 걸 내가 알 수가 없잖아요. 지웠다고 말하면 지웠구나 해야지 뭘 어떻게 증명받을 길이 없잖아요.
그니깐요. 그래서 이제 내가 한번 유출이 되면 사실 그걸 되돌리기가 쉽지 않으니까 해킹은 당하기 전에 꼭 신경을 써야 됩니다.
저나 보통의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안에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면서 몇십 년을 살아왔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제 정보는 이미 털렸을까요?
네, 저는 이미 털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생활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위험하냐면 내가 아무리 보안을 철저히 한다고 해도 한석수 씨한테 내 정보가 있어요. 같이 찍은 사진이 있을 수도 있고 전화번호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모든 사람들의 정보가 같이 털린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안 당했을 뿐입니다. 언제든지 죽기 직전에 무조건 한 번은 당할 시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만큼 만연해 있군요.
네.
아, 근데 그게 만연해 있는 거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정말 너무 많은 기계들이 인터넷에 연결이 돼서 돌아가잖아요. IoT라고 말하면 너무 좋은 건데 사실 그것도 다 연결돼 있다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너무나 많은 기계들이 연결돼 있는 우리 집을 볼 때 해커들이 가장 취약점이라고 노리고 들어올 만한 그런 지점들은 어딘가요?
딱 한 곳 있습니다.
냉장고인가요?
사람입니다.
예?
사실 모든 기기는 굉장히 안전하게 혹은 취약점이 만들어지면 계속 이제 배포하고 취약점 고치고 노력을 해오지만 그걸 이용하는 사람을 속이면 그 모든 게 열려버립니다. 그래서 해커들이 정말 수준 높은 기술로 나를 공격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게 아닙니다. 진짜 유명하거나 정치인이라던가 그런 사람이 아니고서야 해커가 특정인을 막 나 쟤 무조건 해킹할 거야 라고 하지 않고 어떤 식이냐면 악성 코드를 만들어서 뿌립니다. 혹은 아까처럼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애들을 그냥 스캔을 쭉 합니다. 걸리는 애들을 그냥 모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방심하면은 그런 악성 코드에 당하고 제 스마트폰 혹은 PC가 해킹당했다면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것도 사실 한 번에 가는 거죠.
해킹도 누굴 노리고 들어가나요? 뭐 노약자라든지 여성이라든지 혼자 사는 사람이라든지.
사실 해커 입장에서는 그 성별을 처음부터 이제 식별하고 공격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쫙 뿌립니다. 그냥 그물 뿌리듯이. 그리고 걸린 애들을 조사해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여자네? 그러면 좀 더 딜을 해볼 수 있겠다. 좀 더 중요한 정보가 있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는 경우는 좀 많아도 처음 이제 해커 입장에서는 남자, 여자, 노약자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일단 다 뿌립니다.
저한테 이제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정보 보안을 신경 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할까요? 라고 이야기를 물어보시는데, 저는 매번 답변을 하면 댓글이나 혹은 사람들이 아, 그거 나 들었던 거야, 아는 거야, 기본이야, 왜 기초만 얘기하지? 라고 하시는데, 사실 그 기초만 하셔도 해킹의 가능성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초적인 거, 비밀번호, 그리고 2차 인증 설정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신뢰할 만한 곳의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것, 요것만 지키셔도 아마 해킹에 불안에 떨고 살지는 않으실 수 있습니다.
예, 결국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그 사람이 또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맘카나 사실 쌍방향 소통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만 있어서 사고가 나는 사건들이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은 권일용 교수님과 해커 노말틱님과 함께 현관 앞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에 대한 얘기 해봤습니다. 사실 현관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디 멀리 갔다 집에 돌아온 순간이기 때문에 마음이 약간 풀어지고 방심을 하게 되는 그런 공간인데, 거기에 우리의 약점이 숨어 있다는 것이 너무 놀라웠고 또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더 잘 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프로파일링 일상의 그림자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보안에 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